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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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잠깐만, 쇼핑 가자. 자, 기다려봐.
샵, 그렇지. 있네, 있네. 오케이.
아, 저, 더블 하나 더. 야, 더블만, 잠깐만. 야, 뭐야, 더블 하나 못 사는데? 오케이. 더블밖에 쓰기로 저희가 얘기해놨습니다. 자, 나는 이거. 나는 랜덤. 야, 올린전 하자, 봉준아. 아, 자, 미안하다. 자, 씨발.
또 나왔어.
야, 올린전. 야, 레디했어. 시작!
Go, go! 가자, 가자.
끝까지.
자, 빨리 해야 돼. 욕먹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분명히
자, go go. 야, 누가 레디 안 했어?
저기 해야 되는데?
야, 시작해!
안 돼, 네.
올린전 했어, 올린전 했어, 올린전 했어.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인우경님 저 딱 보니까, 팔도 내전 아닙니까?
아.
야, 뭐야, 나 씨발 방구탱이야?
혼자 멀리 있어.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멀리 연기 좋아.
야, 이거 안 해.
아이고.
아, 씨발, 나이스.
근데, <laughs> 망했는데?
아, 근데 우리 팀 다 떨어져 있네.
야, 좆됐다, 필칭이 좆됐다.
위치 안 좋아.
아, 씨발, 와, 오졌다, 씨.
아, 더블, 아.
야, 필친아, 마무리라. 야, 너 더블 샀어?
네, 더블 묶였어요. 네.
야, 잘해야 된다. 아우, 씨발, 필친아!
아, 지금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야, 저 씨발, 야, 게임 끝나고 바꿀 수 있으니까 사람 바꾸자, 이거.
믿어.
아, 씨.
네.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 씨.
일진이하고도 허언 도졌네. 와,
아, 씨.
결국 이것도 황혼이었습니다.
와, 이것도 허언이었네.
좋아, 좋아.
야, 바람 봐줘, 바람 봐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알았어.
오.
됐어. 야, 바람 봐라, 바람 봐라.
그래, 그래. 딱 하면 안 돼.
야, 위로 각도해, 각도.
딱 하면 안 돼. 딱 하면 안 돼.
방금 거의 내 걸 못 봤네.
딱 하면 안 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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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 자체가
야, 그 더블 해야지. 아우, 씨.
아유, 씨, 떨구면 끝이구만.
끝났네, 이제. 아, 씨.
떨어지는 거 아니야? 백샷?
어? 뭐야?
백샷이야, 저거.
아, 좋겠다, 씨.
아이고.
잘 가고. 아, 끝났다, 끝났어.
저기까지 내려가시네.
스테 혼자 해야겠다.
아, 바람 보고 했는데, 씨발. 아.
다 했다.
아,
근데,
아, 필진이 끝났네.
야, 일직선, 일직선 더블 싸, 일직선 더블 싸!
바로 더블! 일지선 조져.
뭐야.
아, 씨발 좀 일부러!
<laughs> 와, 진짜.
야, 저 새끼 하지 말라 그래, 저 씨발, 저.
빼, 빼.
야, 사람이야. 이공만.
다음 판 빼.
형님.
제가
다음 판 빼, 다음 판 빼.
아, 씨발, 진짜.
할게요.
안 돼, 안 돼.
근데 졌어, 죽었어, 쟤.
아!
형 혼자 해야 돼요, 이제.
잠깐만.
안 돼. 야, 너 하지 마. 내가 한다.
아, 씨발, 바람. 아니, 바람 보고 있는데, 아, 씨.
아. 진짜.
아, 씨발.
제일 큰 무슨 아닌가? 아, 여기 아.
야, 왜 안 하냐?
형이 해야죠.
뭐야?
나 아니야.
형 아니야?
아니잖아.
아, 저 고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뭐야? 다 사라졌어요. 다 사라졌어요.
어, 렉?
어?
게이드!
싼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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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싼 싼 싼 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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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여.
무여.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형이다.
야, 씨발, 나다.
아씨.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씨발.
와, 씨.
조금 아깝지? 조금 아깝지?
아깝다, 씨.
아래 풀렸네. 아씨.
<laughs> 올바른 피우기가 아니야.
어, 뭐야? 어, 나갔어!
어? 나간 거야?
아, 없어진 거 아니야?
야, 나갔어!
아이템 각 아니야?
거래고 보호 말렸지.
아, 아이템이네.
아, 씨. 뭐야?
뭐야, 안 보이는데?
게이드. 아, 못해. 아.
아, 잘하신다.
아.
아니, 바람이 이쪽으로 불면 당연히 세게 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아니지요.
어?
아, 세게 해야지.
아니, 바람이 이쪽으로 불잖아, 지금.
그래. 쏘는데 반대쪽 다 맞아. 와.
누가 잘하는 거지, 저기?
씨발, 이거 빌진이 때문이야, 이거, 씨.
아니, 다음에 공만형 괜찮아. 다음에 공만형이야.
야, 그 다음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냐? 내가 안 할게, 이거.
아, 맞아요.
나도 존나 못하는 거야, 이제.
형이 그나마 해. 내가 볼 때.
아, 이거 수류탄 던져. 아니, 잠깐만. 형님 그거 출신 아니에요?
해병대?
와, 씨.
그거 뭐지?
깜빡하고 있어.
뭐야 그거.
이 빛나.
아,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저기?
근데 정통으로, 어디 갔어?
저 인욱 형님 계시잖아. 인욱 형님 딱 세대가 딱 이거 할 세대셔.
그건 맞는데.
인욱 형님 딱 이거 할 세대셔.
설마?
오, 씨발, 오.
와! 와!
와, 그쵸.
와!
진짜 감동인데요? <laughs> 와.
아, 씨. 야. 야, 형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형 욕먹겠다. <laughs> 야, 다른 사람 자, 어?
예?
야, 진짜 너무 못한다.
예, 근데 누가 욕 먹을걸요?
근데 이 판은 솔직히 못 이겨, 솔직히 말하면.
그치, 한 명이 없어, 불리해.
와, 정통적으로.
제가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 내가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
왔어? 아, 왔어?
이거는 포트 프로가 있으면 졌어, 이거는 내가 볼 때.
아, 포트폴리오 있어, 이거.
프로 있지.
아, 이제 알았어, 씨발.
어, 뭐야?
야, 이걸 이제 하네.
뭐야?
아, 이제 알았어. 아.
아, 제대로 못 쳤다, 이거. 여기다, 여기다.
아, 철거하면 안 되는데.
나이스. 오, 컴퍼니?
아, 근데 진짜 잘한다, 근데.
아, 와, 다행이다.
잘하신다.
위치 안 좋았어, 내가.
야, 뭐야!
아, 형, 근데 왜 이렇게 못 써?
아니, 이거 나 그대로 맞췄잖아.
뭐? 뭐?
아, 바람, 아, 씨발.
봐봐!
알아.
야, 바람 좀 봐줘, 누가!
바로 우리가 왜 봐줘요? 지가 봐야지.
아니야, 씨발, 나 바람의 나라 아니라 바람 보느라 나 안 그래도 바람 듣기 싫단 말이야.
아, 뭔
아, 씨.
한 대 맞으면 끝나. 한 대 맞으면 끝나.
드립이야!
아!
아, 존나 못하네.
자.
이번에 공망이요.
자.
아, 형이 해. 형이 한.
야, 니가 해라. 야, 필자 니가 해라.
오케이, 오케이.
야, 형 진짜 너무 무섭다.
아, 도망치는 거야, 지금. 도망치는 거야, 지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오케이.
자, 이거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니, 이누크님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하시네.
아.
아니, 황인욱 이 형님 1980년도 웜즈 지렁이 게임부터 했는데 잘하지. 이 형님은 1970년대 사람이잖아.
잘하시네.
아, 씨.
이거 나올 때부터 했다니까, 이거 나올 때부터 이누크님은?
아니, 저 형님 1960년대 사람이라 웜즈부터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맞네.
웜즈 오랜만이다.
불공평하지.
웜즈 오랜만이다.
이누크 전용 게임이라니까?
그래.
어떻게 이거를.
뭐?
아, 못 이겨, 아니. 아니, 너무 황인욱이 너무 세.
황인욱 형님 위한 게임이야, 이거는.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오, 됐다. 야, 우리 첫 번째 민 끝난다. 제발.
아, 누구야?
과연.
나야?
오, 야, 여기 너, 야, 뭐야. 야, 너 화면 뭐해?
왜 화면 올라가 있어? 오케이. 죽여, 죽여.
야, 이거 뭐해?
뭐해!
아, 시간!
아이템 써요!
10초!
더블 써, 더블 써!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할게.
<laughs>
나이스.
결국.
이거 못 바꿔, 이거. 한 사람이 계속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계속 해야 돼, 이거. 아, 좋겠다. 아, 씨.
와, 씨.
가자, 공반이야, 공반이야, 가자.
공만아.
그만해요.
어, 뭐야, 이거.
과연?
어. 와, 아깝다.
난 형
와, 좀만 더 세게 했으면, 와.
존나 못하네.
근데 우리 H 더 좋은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알았어, 때려쳐.
위에가 더 유리해, 무조건.
우리가 유리하지.
아니야.
유리해, 유리해.
맞춰.
다음번에 본진 치면 가. 어이구. 이번에 본진 거야.
끝났다.
우리 지금.
근데 여기 한 번 더 줄 수 있어. 왜냐면 내가 더블 해가지고. 그럼 줬대.
못 되는데? 나이스!
야, 공만아, 진짜 뭐하니?
아까비!
진짜 너 왜 그랬니?
왜 나니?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몰라.
와, 저 뭐야, 유성.
오케이.
바로 가네.
아, 뭐야. 아.
뺐다, 뺐다, 뺐다.
아, 개빡치네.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각 안 나온다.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여, 죽여, 조져요, 조져. 땅 파버려요. 나이스!
그냥, 꼬라 박아버려!
얘가 딱, 나가버려!
Nice!
Nice! Nice, nice.
아, 근데 존나 세진 않다, 맞지?
그니까요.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게 별로 안 좋은 팀.
국물.
딜이 센 게 아니네.
나이스 이공만!
나이스!
나이스 이공만, 이비.
그렇지!
존나 세봐, 205.
루리이라 이리야 유리오이 사라끼 깨나르 마신나 빠라끼 라끼 라치라스.
나이스!
유성이 제일 세지, 근데.
인민탱 존나 세, 근데.
얘 세.
아, 알까는 뭐하네?
존나 세.
유기라 가라테 랄라비아키 우라키 기나칼라키 얄라킬라 바바발라시라 바바카나키나
나이스!
뭐야, 괜찮아, 괜찮아.
와.
야, 왜 이걸 쏘냐?
딱 봐도 끝이야.
왜 저걸 쏘지? 죽여버려요. 더블로 그냥.
형 죽여, 그냥.
이거 줘.
와, 씨!
아, 사람이야, 씨!
아, 안 파지는구나.
와! 아니 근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냐?
와!
안 파지는구나, 나도.
아, 뭐하지?
안 파지는구나.
아, 쏘리. 아, 나 씨발 진짜.
와!
와!
아, 나 씨발 진짜.
망했다.
미쳤네.
왜 꼴등 저기? 오.
나이스!
됐어, 나이스, 나이스.
유성이 제일 센 거 같아, 이 지금. 맞지?
오, 나 이거 또 야, 좀 세게 해야 되지.
더블, 더블, 더블. 이번에 조져요, 조금만 더 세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세게.
형 진짜, 형 진짜.
오케이.
진짜다, 이번 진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별로 안 달어.
아, 그 더블 너무 아깝다.
아, 진짜.
이렇게 약해?
딜이 약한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너무 약해, 진짜, 이게 진짜로.
형, 지뢰 쓰래요, 지뢰. 지뢰 쓰래.
진짜 어디 있는데?
이게 지뢰가 센가 봐, 이게 지뢰.
아니, 질이 약해.
지뢰가 다 지뢰 지뢰 하는데? 지뢰가 세대요.
와, 진짜 아깝다.
지리는 움직여야 돼.
밟는 거 아닌가 보네?
몰라. 일단
지뢰 쓰래.
야, 이것만 근데 진짜 뭐하냐, 저 새끼.
아니, 공말 잘해. 잘하고 있어.
맞아.
지뢰, 이제
공말 잘하고 있어.
아! 먹었다.
와, 큰일 났다.
아이고.
좆됐다, 씨.
나이스, 이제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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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굴.
타이밍 좋다. 오! 다구리다.
지뢰, 지뢰 가요.
끝났다. 다구리다.
지뢰 가래.
아, 질이 안 좋아.
맞추면 터진대요. 맞추면 터진대.
아니야, 지리는 움직여야 된다. 야, 더블 가, 더블 가, 더블 가.
나이스!
살살.
다굴!
팀킬하지 말고.
팀킬은 안 돼.
티켓 난리 난다.
팀킬.
진짜 티켓 난리 난다.
팀킬은 안 돼, 진짜 안 돼.
티켓 난리 난다.
나이스!
아, 진짜 이것만 진짜, 아우, 씨.
와, 데미지, 와. 데미지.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위험한데?
와, 데미지.
어라?
세다, 이거, 탱크가.
아.
지뢰로 가. 지뢰가 세대, 엄청.
아, 씨.
야, 지뢰.
마지막에 터진대요.
아니,
마지막에 터진대.
아니, 지뢰. 오케이, 지뢰 알았어.
야, 믿어봐. 한번 믿어봐, 그럼.
똥물
아,
믿어볼게.
개세기네.
마지막 터진대.
그래.
레이저.
아.
각도 맞추는데.
지뢰로. 나, 세다, 세다. 존나 세네.
야, 지뢰 존나 세네. 야, 끝내!
와, 끝내, 끝내.
야, 끝내, 빨리!
똥물!
와!
아, 씨발 새끼야!
데미지! 끝났어.
형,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형 죽었어.
아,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새끼 진짜.
나이스!
아니.
몰라, 몰라, 몰라. 아, 근데 지뢰 존나 세네.
아, 저 새끼 진짜, 야, 너 그만둬, 새끼야, 포트리스.
야, 뒤에, 진짜 뒤에.
아니, 씨발, 저 사람인가, 저 씨.
지뢰로 끝내, 지뢰로 끝내요. 뭐야!
야, 끝났어.
나이스, 끝내, 끝내, 끝내. 이거 끝내면, 뭔가 수태형 죽이면 레전드다.
야, 끝내자, 끝내자.
설마 이것도 10나오면 진짜 아니겠지.
설마 수태형 죽이나?
아니, 뭐해!
뭐야, 뭐.
물방개처럼, 물방개처럼!
아, 뭐해!
이건 뒤에 보고 있어. 뭐해!
뭐해!
뭔 소리!
아유, 씨.
와, 개소리야! 앞에 들어 죽이라!
이거 맞춘 것 같은데?
죽여, 죽여.
시청자 닥쳐! 왜 나한테만 뭐라 해, 씨발! 서로 뭘 할 수 있는 거지, 씨발! 왜 내가 욕받이야! 닥쳐, 씨발! 나 명 죽였잖아!
죽여, 죽여.
닥쳐!
나이스, 끝내, 끝내.
빨리 달리자.
아!
아, 씨. 야, 욕해! 야, 감스 욕해! 자, 이럴 때 욕해! 감스 욕해! 빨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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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라!
공격해!
공격하라!
극딜! 진격하라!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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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아, 끝내버려.
됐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됐다.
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좋아. 오히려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똥물 튀어야 돼요.
정말이.
나 좀만 줄여, 좀 줄여라.
아, 좋아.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자.
잠깐만.
Nice!
오, 파는 것 같은데, 이제?
야, 움직이지 말고 알았다면서.
야, 이제 끝내, 저거.
아니, 씨발, 거기서 움직이고 있어.
뭐해?
아, 뭐 살포시 언제나 그러다가.
야, 이공만 하지 말라 그래.
아, 뭐야.
아가리.
공발이 누가 이라.
살짝 올려.
와, 저기 뒤에 맞추고.
아, 죽었다.
오!
뭐야?
아, 나.
와, 저, 와. 이거 어떻게 맞춰? 와, 이누크님 진짜, 씨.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그래,
야, 이 공만아, 니가 각을 보라니까?
지뢰가. 아, 죽었구나, 저거.
죽었어, 죽었어.
아!
아, 각 미쳤다.
아, 나 진짜 저 새끼 왜 하라 그랬냐.
자, 각 미쳤다.
아, 이게 무슨 뭐 크아야?
와.
뭐야, 이건 뭐야?
야, 회오리로 가, 회오리로 가, 뒤로 가! 회오리 쪽으로 가, 빨리!
그렇지, 그렇지.
밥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달려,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오늘.
위로 올라가. 그 사이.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쓰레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도 생각해, 그 다음도 생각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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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상대도 똑같아, 상대도 똑같아.
오케이.
오케이, 넘겨.
그럼 상대방 것도 안 맞는 거 아니야?
안 맞아, 안 맞아.
올라가.
봐봐, 그렇지.
기다려봐.
아.
자, 이제 좀 이동.
없어져, 없어져.
그렇지, 뒤로 가. 좀 더 뒤로 가, 오케이.
자, 이제 잡고.
나이스, 각 봐, 각 봐.
아, 1대1이구나.
나이스.
아!
와!
좀만 약하게.
오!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좀만 더 약하게.
오? 어?
아, 못됐다. 아, 각 나왔다.
아.
와.
근데 이게, 야, 좀 뒤로 빠져야 돼. 공만아!
야, 걸로 가. 왜 걸로 가?
아, 제발 그만해.
아니, 공만아!
아까 그대로 해. 그냥 아까 그대로 해.
그대로 해, 그대로 해.
아까 그대로 살살. 에이, 나 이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몰라.
괜찮아, 괜찮아.
아, 뭐가 괜찮아, 씨.
괜찮아. 아, 응원 좀 해, 형! 같은 팀이잖아.
아!
안 괜찮다.
뭐?
안 괜찮다, 안 괜찮다.
이거 망했다.
아.
아, 저 새끼 진짜 존나.
이겼어, 이겼어. 뭐 어쩔 수 없어.
아니, 왜 한다 그랬냐? 아, 지금 포트리 살 줄 몰라, 진짜.
와, 진짜 거의 물방개야, 진짜. 와.
날려!
Nice!
어?
Nice, nice! 자, 이공만!
좋아.
자, 야, 감스 욕해! 내 잘못이야! 내가 내 크루를 의심했어. 야, 나를 욕해!
공격!
야, 나를 욕해! 패드릭 빼고 나를 조져! 내 잘못이야! 야, 나를 조져! 내 잘못이야, 내 잘못.
그대로 가. 형님, 그대로 가. 그대로.
아니, 공말 이길 수 있어. 내가 볼게. 할 수 있어. 어, 맞았다.
어?
아,
아, 씨발,
와.
까비.
아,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와.
뭐해, 새끼야!
야, 의심하지 마. 쿨을 의심하지 마.
아, 씨발, 내가 믿었던 내가 잘못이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까비, 까비.
씨발.
내려왔다, 내려왔다.
믿었던 내가 잘못이야.
와, 근데 스피어 태세 자랑 봐.
어.
와, 와, 와,
아, 미치겠다. 아니, 이거 내려가지 말고 계속 네가 맞춰놨잖아. 계속, 아우, 씨.
알았다, 알았다.
됐어.
아.
까비, 까비.
야, 바람 보면서 해라.
아, 미친.
바람 알려줘라, 바람.
와, 실화야?
아, 못됐다. 오, 왜 이렇게 세?
아.
야, 그냥 움직이지 마. 아, 아니, 버릇이라니까, 이 새끼는. 각을 맞춰놨는데, 씨발년이 자꾸 움직여.
와, 씨.
이러니까 욕을 안 하나. 각을 맞춰놨는데 움직여, 자꾸.
아이.
그러니까 또 새로 맞추고 또 새로 맞추지.
땅만 파네, 땅만 파네.
어차피 저긴 똑같은데 위성탱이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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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봐봐.
Nice.
바람 때문에 못 맞춘다니까. 그 자랑. 또 씨발! 또 씨발!
왜 이렇게 움직여?
또 씨발! 또 씨발 또 움직이지. 또!
왜 이렇게.
아니, 아니, 아, 맞췄다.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에이,
아니,
집중해, 집중! 자, 움직여봐.
안 돼요.
또! 또! 또 씨발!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씨발! PAUS 파스! 움직이지 마! 아! 씨발, 한 번만 더 움직여봐. 이제 한 번만 또 움직여봐.
아,
가만히 움직입니다. 움직입니다.
자, 움직이지 마, 이제.
나이스. 나이스.
자.
그래서 물막, 아.
아!
나이스!
뭐야? 이게 안 맞아?
야, 좀 내려, 내려, 강 내려, 강 내려.
와, 씨, 와. 물대 뭐, 야.
아야, 위치가 너무 좋아.
아.
어!
야, 씨, 어, 씨.
아, 뭐야, 얼마 줘, 이거.
와, 저게? 와.
와.
자.
홀딩, 홀딩, 홀딩해.
아니, 움직이지 말라니까!
물 판정 쓰레기네, 이거. 맞지?
와, 아, 일단 파야 돼.
아.
일단 파. 그래, 일단 파, 씨.
와, 저 새끼 진짜 씨발 무슨 정수기 사업 하냐?
점수.
와!
아, 됐다, 씨. 끝났다. 에이.
어우, 씨.
아.
어, 뭐야?
야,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개피야, 돼.
아이템 먹어!
뛰어, 뛰어, 뛰어.
저 안 가도 못 가, 못 가. 너무 멀어.
아.
못 가, 못 가.
아, 이거 철권이네. 이거 좆됐네, 이거. 아.
철거가 안 되는데? 아니.
야, 철권 이거 진짜 잘 짜야 된다.
자, 제가 먼저 갈게요.
와, 나 미쳤다.
땅만 오지게 파줘, 빨리. 어우. 지하수 끌어올리시네, 그냥. 지하수 끌어올리셔. 어우. 끝났다, 씨.
아유.
아유.
아!
아, 좆됐다.
아, 진짜 이공만, 씨. 아. 자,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고. 자, 이거 다 뭐 형 잘못이다.
아.
아, 철권으로.
에이.
야, 형 잘못이다.
맞아, 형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철권으로 가자.
아, 맞아, 형 잘못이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아, 김봉준 좆돼서 봉방기를 보는 거 보고 싶었는데.
야, 여기서 이기면 돼.
아, 김봉준 좆된 거 보고 싶었는데 좆됐네.
여기서 이기면 돼.